해당 BMW 액티브 투어러 차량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엔카와 케이비차차차 그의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인 것은 물론 수수료 없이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제 옆에 있는 BMW 액티브 투어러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이십삼 년 형식의 현재 키로수 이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신차급 느낌 그대로 가져갈 수 있고요. 비엠더블유의 신차급 인포테인먼트도 다 들어가 있기 따라서 그냥 신차 BMW 구매하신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려한 앞쪽 디자인도 추천 요소에 올릴 수 있을 뿐더러 흰색 바디를 준비해봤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비주얼도 만나볼 수 있겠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BMW 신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다 들어감에 따라서 내부에 대한 분위기 너무 좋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또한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파노라마 선루프 등 각종 편의상 옵션들도 더욱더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삼천만 원 초반대의 BMW 신형 너무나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 생각합니다. 그럼 해당 차량 스펙과 정보, 가격, 보험 이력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지금 안내해드리고 있는 차량 BMW 액티브 투어러 이십팔디 럭셔리 등급입니다. 이십이 년 십이월에 등록된 이십삼 년 형식이며 이만 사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 차량이기도 해요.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용도 이력도 없고요. 일 위 신주 차량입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내차 피해 타차가해 전혀 없는, 사고에 있어서도 정말 깨끗한 보험 이력을 갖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가격도 정말 좋게 준비를 해보았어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신형 이 시리즈 차량을 수수료 한 푼 없이 삼천백팔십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더욱더 추천드릴 수 있는 가격인 것은 물론이면서요. 흰색 바디로서 더욱더 좋은 비주얼, 그리고 BMW 신차 느낌 그대로 가져갈 수 있는 비주얼이 준비가 되어 있기도 하죠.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BMW 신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그대로 적용됨에 따라서 내부에 대한 분위기도 굉장히 럭셔리하게 다가올 뿐더러 파노라마 선루프와 around view 등 정말 편의상 옵션들도 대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끝으로 널찍한 내부 공간도 추천 요소에 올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네요. 그러면 상품화 상태도 신차급 느낌인지 천천히 한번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저희 유튜브 채널은 포케이 고화질로 차량에 대한 상태를 면밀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화질 설정해 놓으셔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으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해당 액티브 투어러 이 시리즈 차량 천천히 안내해드릴 예정인데요. 보다 더 수려한 디자인 그대로 가져갈 수 있겠죠. 신차급 느낌 그대로 물씬 풍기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라이트 부분과 범퍼, 라이트 부분과 범퍼 하단 부분, 또한 널찍한 kidney 그릴 또한 비엠더블유만의 상징이기도 하죠. 신차급 느낌, 비주얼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전체적인 앞모습에 대한 비주얼 영상을 통해 담아드리고 있는데요. 굉장히 수려하고 좋은 모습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널찍한 본넷 부분과 앞 유리창과 선택 상태 또한 충분히 깔끔하고 좋은 모습 체크 요소에 올릴 수 있겠네요. 측면부에서도 차량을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좋죠. 바로 앞 휀다부터 디테일한 상품화 상태를 체크하고 있는데요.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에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또한 우수한 모습 보여드리고요. 십칠 인치 전용 알로이 또한 비엠더블유만의 비주얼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측면부에 대한 비주얼 책임져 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들어가는 루프 쪽과 각 필러 부분과 유리창과 선탠 상태 면밀하게 보여드림과 동시에 양쪽 도어 부분도 체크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그 흔히 말하는 생각쓰나 문콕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깔끔한 상품화 작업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전체적인 측면부에 대한 비주얼 체크해드림과 동시에 후면부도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후면부도 정말 좋은 상품화 상태 들어가 있는데요. 바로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루프 쪽과 뒷유리창과 선텐, 비엠더블유 엠블럼은 물론 테일 램프 또한 신형 테일 램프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비주얼이죠. 레터링도 보이고요. 하단의 후미등 또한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후면부 모자랄 것 없이 좋은 모습이에요. 전동 트렁크 옵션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손쉽게 개폐가 가능한 만큼 체크해드리고요. 적재함도 정말 널찍하죠. 깔끔한 것은 당연지사일 거라 얘기하고요. 순차적으로 내부도 이제 안내해드릴 예정인데요. 우선 도어 안쪽 천천히 면밀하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유리창과 선텐 상태 당연지사 깔끔하고요. 도어 손잡이는 물론 메모리 시트 옵션도 우측에 보이기도 하고요. 하단의 윈도우 컨트롤러 또한 깔끔하고 좋은 모습입니다. 도어 안쪽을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 패턴 디자인이 정말 뭐랄까 고급스럽게 다가오는 디자인이 이루어져 있기도 합니다. 시트 상태는 사실 말씀드릴 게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해요. 또한 신차 시트 느낌 그대로 가져갈 수 있겠죠. 시트는 충분히 아껴 줄 수 있기 때문에 대략적인 상품화 상태 영상을 통해서 빠르게 체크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와중 이 열 도어 안쪽도 유리창과 선텐 상태 보여드리고요. 면밀하게 도어 안쪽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체크해드리고 있는데 사실 말씀드릴 게 없죠. 신차급 느낌 그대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널찍한 이 열의 공간도 가져갈 수 있는 게 비엠더블유 이 시리즈 차량이기도 한데요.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에 대한 공간성에 대해서 촬영을 해드림과 동시에 시트 상태도 줌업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더 깔끔한 모습 그대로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에요. 앞쪽에는 송풍구도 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한 드라이빙 예상되기도 하고요. 전체적인 일 열에 대한 분위기가 정말 럭셔리하게 다가오는 차량이죠. 핸들부터 바로 zoom up을 해서 보여드리게 된다면 핸들 또한 신형 비엠더블유 핸들이 들어감에 따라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핸들 상태는 물론 핸들 리모컨 버튼 상태도 깔끔하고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것을 안내해드리면서 계기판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풀 클러스터 계기판이에요. 신형 계기판이기도 하죠. 또한 지금 우측 화면에 보시게 되면 식으로 계기판에 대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물론 내가 보고 싶은 정보들로 계기판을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매력적이라 생각을 하고요. 앞에 전방 쪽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선명하게 확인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들어감에 따라 일 열과 이 열 모두 다 개방감을 선사해주는 옵션들로 중무장이 되어 있기도 하고요. 전체적인 센터 fascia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모두 다 비엠더블유 신형이죠. 정말 매력적인 디스플레이 창이라 생각을 합니다. 선명한 모습은 당연지사고요. 각종 기능들과 편의상 옵션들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고급 옵션인 around view 옵션은 물론이며 후방 카메라도 정말 선명하게 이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에서 확인이 가능함에 영상을 통해 체크해 드릴 수 있겠네요. 하단 쪽에는 간단한 공조장치 버튼과 송풍구, 또한 조수석 앞쪽에는 이렇게 송풍구도 들어가 있어요. 센터 터널 앞쪽에는 널찍한 트램 공간은 물론 컵홀더도 잘 보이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이 센터 터널에 대한 디자인과 기능들과 옵션들이 정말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죠. 비엠더블유만의 신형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여기까지 BMW 액티브 투어러 이 시리즈 차량이었습니다. 삼천만 원 초반대 이 정도면 추천드릴 수 있겠죠. 나가서 도움드리고자 할게요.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BMW 액티브 투어러 차량 안내해드리고 왔습니다. 수려한 디자인은 물론 서두에도 강조하고 또 강조드렸다시피 BMW 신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다 들어감에 따라서 더욱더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고 이야기해드릴 수 있겠네요. 각종 편의사항 기능들과 옵션들은 물론이며 비주얼도 잡아갈 수 있는 매물이라 생각을 해요. 너무나도 신형 느낌 그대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릴게요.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모니카 하선이었습니다.